권성동한테 건진법사가 봉화군수의 공천 청탁을 했다. 아, 이렇게 입이 씹혀. 자, 건진법사 또 그 명태균, 여기는 뭐 다 이 사람들이 알아서 공천 이런 거를 나눠서 지역구가 있나 봐요. <laughs> 지역구가. 명태균이 조금 더 전국구인가? 자, 권성동한테 이 뉴스타파에서 나온 이야기인가 봐요. 건진법사가 봉화군수 공천을 청탁했다라는 이야기가 있는데, 아, 정말 이 둘이 뭔가 그런 교류가 있어 보이나 한번 카드로 볼게요. 권성동한테 봉화군수 공천을 청탁한 내용이 있을까? 있을까? 음, 권성동이? 네, 지금 그런 거 청탁했을 수 있나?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보면 삼 번 Wands, 그런 거를 조금 희망했다인 것 같고요. 컵의 에이스, 어떤 시도를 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소녀의 펜타클, 예, 이거는 뭐 시종 카드예요. 조금 페이가 녹록하지 않았을 수 있어요. 이거 해주면 내가 <laughs> 어떻게 할게, 이 부분에 있어서 거래 조건이 좀, 아, 별로 좋지 않았을 수 있겠다. 이런 모습이고, 권성동 쪽에서는 어땠냐 인 건데요. 육 번 Lovers입니다. 어, 들어줄 마음이 있을 수 있죠. 근데 지금 이거 잘 봐야 되는 게 육 번 Lovers에 삼 번 소드가 같이 나왔어요. 이거 권성동이 중간다리 역할이 아닐까 싶은데. 권성동이 청탁을 들어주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. 그러니까 권성동이 무슨 이제 윤석열이나 뭐 딴 사람하고 연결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 내용이 아닐까 싶기는 해요. 이거 봤을 때는. 어, 자기가 직접이라기보다. 그리고 지금 건진법사 쪽에서는 펜타클의 시종이란 말이에요. 근데 권성동 쪽에서는 펜타클의 기사예요. 이 부분도 안 맞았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어. 그 청탁하면서 요만큼 하고 줬는데 더 내놔라 같은 내용? 그거 가지고 어떻게 들어줘? 그 자리 탐내는 사람 많아. 일 수도 있습니다. 음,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실제로 청탁이 이루어졌냐의 부분에 있어서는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음. 넣었는데 받아들여져서 진짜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저는 조금 아닐 수도 있을 것 같다. 같은 부분이 있어요.
음, 뭔가 합의가 그런 얘기가 오가고 한 건 사실인가 봐. 음. 사실이지만 갑질을 했을 수 있습니다. 약속을 했고. 자, 이것도 손잡고 있지만 오 번 Wands예요. 트러블이 있어요. Wands의 왕입니다. 어, 니들이 나한테 맞춰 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 자리를 놓고 어떤 보상적인 부분이 권성동 입장에선 마음에 안 드는 내용이거나 아니면 이거를 위에다가 연결시켜주는 그 위에서 요거 받고 뭘 해준다고 그러냐 그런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. 봤을 때는. 음.